만복이 혀나왔어. 정말 힘들어. 정말 힘들어. 와, 날씨가 정말 좋네요. 만복아, 날씨가 좋아요. 예, 기분이 좋아요.
인사하고 싶은가 봐.
네.
안녕.
안녕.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원래는 그냥 여기 동네만 돌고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브런치 먹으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만복이 혀 나왔어. <laughs> 만복아, 더워. 만복이 혀 나왔어. 짠, 전쟁기념관이고요. 지하철 안에 들어가는 거. <laughs> 만복 무서워? 삼각지입니다. 여기가. 만복이 지금 어리둥절한가 봐. 어? 지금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기찻길이에요. 아까 기차 지나갔는데 아, 못 찍었다. 아이. <laughs> 아, 이런 거 보면 참 되게 이국적인. 아, 지나간다. 지하철 지나간다. 너무 좋아. 이런 감성, 빈티지한 감성 너무 좋아요. 상만이 힘들어가지고 우유 사서 먹이려고요. 어, 여기 카페가 바뀌었네? 원래 옷가게 아니었나? 우와.
너무 나왔어 여기.
어.
여기 저기 밖에 있던 거잖아. 정말 일로 와.
두두피스 맞습니다.
어, 찍었네. 플레인 키스.
이거 해야 돼?
<laughs> 신나 갑자기? 만복이 기분이 좋아요. 우와, 너무 부럽다. 저는 이런 집 너무 살고 싶어요. 한옥. 우와, 여기 마당 가운데 있는 한옥집일까? 자, 우리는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올 것인가? 한번 과연 누가 올 것인가? 두둥! 두둥! 오늘의 게스트 초대 손님 <laughs> 유순나. 아이고 오랜만이야. 아이고 오랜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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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말 표정 봐. 어, 짐승이야.
좋아, 창만이 너무 좋아. 아우, 씻지 마. 어, 나한테 오지 마.
왜 씻어주는 거야?
음, 자, 이거 오늘 다 조립해야 돼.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집이 너무 엉망이라서 어, 이번 달에는 좀 집 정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몇 가지 이제 물건들 샀거든요. 아직 지금 다 주문한 건 아닌데 오늘 한 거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거는 다른 건데 이거는 시트로넬라 오일. 저희는 창만이 만복이 이렇게 이거 모기 물리지 않게 시트로넬라 오일을 여기 하네스에 발라줍니다. 그래서 이거 다 떨어져서 주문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짠, 이거는 저희가 이게 집이 옛날 집이어가지고 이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문이 자꾸 <laughs> 닫히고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무타공이래요. 혹시 여러분, 네, 네, 고정으로 되는 문 받침입니다. 여기다가 이게 이렇게 접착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요. 붙여서 이렇게 고정.
이거는 캔들. 캔들인데 저희가 강아지가 둘이다 보니까 냄새가 또 나기도 하고 집안 환기를 잘 못 시켜서 환기도 시키고 이렇게 겸 가끔 이렇게 캔들을 샀어요. 짠! 이거는 코멧 쿠팡에서 주문했고요. 라벤더, 레몬 라벤더 캔들. 그래서 이게 원래 개 키우는 사람들은 원래 이런 진한 향초 많이 안 피우시는데 저도 가끔 키, 키웁니다. 가끔 초를 켜요. 여름에 너무 습하고 막 이래가지고 네, 장마 때 한두 번씩 키우려고 샀습니다. 이렇게 좋다. 이렇게. 음, 그리고 얘는 바구니 팬트리 리빙 박스. 이게 뚜껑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뚜껑 닫아서 이 단으로 싸도 돼서 샀습니다. 이거는 저희 애들 이거 간식이랑 막 잡다한 거 있잖아요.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것 좀 그냥 막 다 넣으려고 샀어요. 어, 그리고 얘는 화장실에 놓으려고 삼 단 선반을 샀어요. 화장실이 너무 선반이 부족해가지고 이거 샀고요. 과탄소다 이거 한 오 킬로그램짜리 샀고요. 빈티지샵 할 때도 과탄소다 제일 많이 썼는데 옷에 이염을 지울 때 탁월합니다. 깨끗하게 돼요. 네. 그리고 이게 제일 큰 박스가 뭐냐면요. 틈새 선반을 샀어요. 수납. 틈새 수납장 육 단짜리로 샀습니다. 어, 그래도 이거는 조립 안 해도 된다. 어, 다행이다. 이거 조립 안 해도 돼요, 여러분. 음, 그리고 얘는 서랍장이에요. 이렇게 옷이나 물건도 넣으려고 서랍장 샀어요. 이런 식으로 네, 당겨지는 서랍장 샀어요. 여기가 너무 지저분해서 위치를 돌렸고요. 여기 있는 거 좀 잡다한 이런 것들은 좀 따로 또 빼두려고요. 잠깐만 보자. 집 정리할 땐 카요 톱텐 듣기 들으면서 하기. 짠. 이렇게 딱 키친타올이랑 여기다가 잡다한 거 다 넣으려고 샀어요. 괜찮죠? 음, 여기도 다 비었어요. 잔뜩 있던 거. 짠. 여러분 이거 고리 꼭 사세요. 진짜 어디든 유용하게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선반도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짠! 백보이 피자를 시켜봤는데 이게 미디움 사이즈거든요. 확실히 생각보다 많이 작네요. 그리고 이거 윙이랑 토마토 스파게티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짠! 또 이 차로 쿠팡에서 또 필요한 물건들 시켰습니다. 언박싱 할게요. 언박싱! 짠! 이거 식기 건조대 삼 단짜리를 샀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다시 또 주문했고요. 사이즈 높이도 꼭 잘 체크를 해야 합니다.
두 개 쓰는 거야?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가운데를 얘를 떼고 그냥 양념통 선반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양념도
이거는 뭐냐면요, 후라이팬 정리대. 네, 코멧, 쿠팡에서 나온 코멧 키친 정리대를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삼 단인데 소형으로 다시 사이즈 맞춰서 재구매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냄비 수납할 수 있는 요 중간 수납 선반입니다. 이렇게 올리는, 그냥 올리는 거였네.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거. 이거 생각보다 조립하기 너무 편해가지고 혹시 여러분 이거 사실 계획 있으시면 이거 꼭 사보세요. 가격도 괜찮고 이게 삼만 원대였어요. 웬만한 주방 식기건조대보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조립을 할 수 있게. 짠. 아직 정리가 아직 안 끝났는데 일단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짠. 그리고 판도라의 상자를 열겠습니다. 엉망진창이죠. 어우, 싹 닦아야지. 더러워 더러워. 이거를 이렇게 끼고 얘를 이렇게 끼는 건 공간이 남아요. 와, 오늘 날씨 정말 뜨겁네요.
오사카에서 산 원피스 입었어요. 명동에 왔습니다. 명동 저기 우체국에 있는 스타벅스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다행이에요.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어, 도매. 예.
음, 일본 가고 싶다. 되게 여행 온 것 같다, 오늘. 오늘 명동 여행 왔어요. 한국 여행 왔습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조용히 해. 조용. 어떻게 하자? 나가자고? 어, 나가자고? 알았어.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창만이 만복이 데리고 네, 산책을 나가려고 합니다.
에어컨 밑 창가에 창만이가 무더운 여름이지만 너무 시원해.
창만, 신나지?
산책은 싫어 시원하고 들어가 에어컨 밑으로 산책은 너무 더워 나하고 들어갈래
여기서 막 놀아도 돼. 가족 모여서 전체를.
응.
에어컨 속으로.
장만아!
창만이의 여름은 편안해. 무더운 여름이지만 마음은 시원해. 창만이의 여름은 즐겁네.
베이지크 카페 왔어요.
에어컨 밑 창가에서 신나는 일상이 펼쳐져 얼음을 채우고 노는 창만이.
이 정도면 되냐? 오! 아!
무더운 여름이지만 마음 시원해.
아, 들어가라고. 나무 바닥에 이게 줄게, 줄게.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집 정리를 좀 다시 하려고 판도라의 자개 서랍장을 열었고요. 이거 공간만 너무 많이 차지하고 그래가지고 좀 더 실용적인 어, 가구를 좀 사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아쉽지만 이거 자개 서랍장은 이제 바이바이 하려고 합니다. 막 보냉백이랑 이것저것 엄청 많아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공방할 때 쓰던 건데요. 이건 제가 동대문 원단시장 어, 돌면서 어, 무료로 샘플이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거든요. 다 무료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샘플 다 모아가지고 이걸로 액세서리를 만들어서 네, 작업도 했어요. 이런 식으로 리본을 만들어가지고 되게 어설프죠? 그리고 이거는 할로윈 소품 별게 다 있죠? 그리고 이거는 폴스 부티크라고 옛날에 창만아범이 저 생일 선물로 사준 건데 이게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손잡이가 너덜너덜 해졌어요. 옛날에 이 폴스 부티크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신사동 편집샵에서 창만아범이 큰맘 먹고 사준 네, 가방인데 이거는 창만이 그림을 그린 건데요. 이거 실크스크린 한 거예요. 제가 정말 안 해본 거 없다고 했죠. <laughs> 창업하려고 실크스크린, 그다음에 그 머리띠 그런 것도 만들고 옷도 만들고 빈티지도 하고 안 해본 게 없답니다, 여러분. 여기 있던 거는 어제 다 비었어요. 어, 안녕. 아쉽지만 잘 가라. 오늘도 하루의 마무리는 러닝으로 마무리합니다.
서울의 불빛이 밤을 밝히고 소월길을 따라 장만이와 만복이와 함께 바람 따라 자유롭게 뛰어가
이제 은행잎이 떨어지고 있어요. 오늘도 힘차게 달려봅니다. 이렇게 좀 걷고 뛰고 해야 좀 생각도 정리가 되고 하루의 스트레스가 다 풀려요.
경리단 길에 오르막길이 힘들었지만 이제는 힘들지 않아.
안녕.
거친 날들도 소월길에 시원한 밤바람이 우릴 기쁘게 만들어주는 걸. 서울의 야경 속으로 달려가네. 별빛을 안고 자유롭게 떠월 엄마 달고 사글 자유롭게 소월길을 달려가네. 하늘과 땅이 하나 되어 그녀의 마음이 빛나고 장만이와 만복이와 함께 바람 따라 자유롭게 뛰어가는 경리단 길에 오르막길이 힘들었지만 이제는 힘들지 않아. 거친 날들도 소월길에 시원한 밤바람이 우릴 기쁘게 만들어주는 걸.
오늘도 저의 껌딱지 오만복.
소월길을 달려가네.